오늘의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파주시 파평면 장파리 소형 근생 건물 및 나대지 매매. 실사용 투자 가치 동시에 갖춘 귀한 매물. 파주 북부권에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자연취락지구로 꾸준한 수요가 있는 파주시 파평면 장파리. 소형 근린생활시설 건물과 활용도 높은 나대지를 함께 매매로 진행합니다. 소형 근생 및 나대지 복합 매물의 장점. 이번 매물은 단순한 토지나 건물이 아닌 바로 사용 가능한 소형 근생 건물 및 추가 활용 가능한 나대지가 함께 포함된 구조입니다. 소규모 카페, 음식점, 공방, 사무실, 판매점 등 즉시 운영 가능. 나대지는 주차장, 창고, 야적장, 텃밭, 야외 영업 공간 등 다용도 활용 가능. 소자본 투자 및 실사용 병행 구조. 향후 개발 시 토지 가치 상승. 소규모 창업을 계획 중이신 분, 전원형 상가, 세컨드샵, 개인 사업장을 찾으시는 분, 직접 사용하면서 토지 투자도 함께 가져가고 싶은 분, 장기 보유형 안정투자를 고려하시는 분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소형 근생 및 나대지는 비슷한 조건의 매물이 거의 나오지 않는 희소성 있는 구조입니다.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가격, 면적, 위치, 용도지역, 대출 가능 여부 상담 시 모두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창고박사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